그러면 지금 카운트 셀게요. 5, 4, 3, 2, 1, 0.
네.
지금 입검 입장 출발.
그냥 변수 없게 같이 채공할게요.
네.
전번이랑 번. 네.
아, 야, 어디가?
뭐야? 어, 이거 왔어, 왔어.
아, 됐다.
같이 왔어, 같이.
걸었어요.
어, 씨, 개깜놀했네.
개깜놀했네. 뭐 어떻게 저렇게 걸을 수가 있냐. Bind 걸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charging cool time 되면서.
네. 풀려요.
네. 오, 생각보다 많이 깎았는데? 일단 오른쪽 갈게요.
네. 오케이.
딱 1페 솔플하는 스펙만큼 깎았네요, 그때. 입금 솔플하는 사람들 기준으로.
전 첫 곡은 무공을 안 써서.
아, 무공 안 썼어요? 아, 그러면 더 많이 깎겠네요, 확실히.
네. 오리진 아니어서 그냥 안 써봤어요.
오케이.
일단은. 베스트는 무조건 오리진에만 쓰는 거니까.
감자 한 번 더.
네, 장벽.
그럼 이러면은 존버 타고 하는 게 맞겠다. 아, 다음에 fountain 깔 때 지금 fountain 위치보다 조금 더 왼쪽에 깔아야겠네.
네, 뭐, 네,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
아니, 요 정도가 낫겠네요. 이제 사슬 떨어질 때 됐어. 감자요. 이제 빠른 사슬.
네.
저기 위에 보이는 동그라미 쪽 보이죠? 그 구체. 동그라미 보이는 거. 그쪽만큼 안 넘어가면 돼요.
네.
저기가 저 넘어가면 그 인식 범위 돼가지고.
아, 네. 아, 이 동그라미요? 여기 살짝 더 왼쪽에 있는 거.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그게 거기서 넘어가면 이제, 예, fountain good.
번개.
그 범위 안쪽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바로 달려와요.
포브를 틈틈이 던져보는데, 포브를 틈틈이 던져보는데, 한 대도 안 맞네?
아!
어디 있길래?
왼쪽에 있나봐요. 중앙에서 왼쪽으로.
그러게. 이게 그 배리어 없어지는 타이밍 맞춰서 던지는 방법이 있거든. 그래 가지고.
아, <laughs> 진짜요?
네, 근데 너무 왼쪽이면은 그런 거 없어서.
잠깐. 일단 차징 20초 남았어요.
네.
감자 떨어지고 이제 빠른 사슬.
어, 보인다.
차징 10초. 보인다고요? 아, 그러네.
26분 55. 2650. 창 시작. 26분 55에 들어가면 돼요.
네.
오케이, 지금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아, 아직 창조만.
네.
같이 찍었다. 걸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이 상태에서 바로.
네. 상자 저거 함정임.
어우, 놀라네.
상자 함정임.
아, 예, 괜찮아요.
<laughs>
오리진 갑시다.
네.
아, 그럼 이러면 딱 맞네.
아이, 남네, 이거.
아, 너무 넘친다.
오리진 안 들어갔어요.
<laughs> 안 들어갔어요?
예, 안 들어갔어요, 거의.
어?
조금 반? 우리는 절반 안 들어갔어요, 제 거. <laughs>
아니, 근데 쓰긴 썼죠, 오리진.
아니, 승이 썼죠, 승이 썼죠, 이건.
아, 오케이. 일단 fountain 깔았습니다.
써야 되니까. 네. 반도 안 들어가는구나, 이거. 좀 빨리 써도 되겠다, 이럴 거면. 이러면 제일 좋은 건 1패 0무공이긴 한데. 1패 무공 안 써도 되겠다, 이러면.
오.
아, 2패 척급, 2패 2급? 둘 다 쓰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중급 그러면, 아, 맞다. 다음에 이거 오리진 써야겠다. 그럼 이걸 크라 쓰지 말고 링 써야겠네.
카멜론.
네, 파밀로.
아, 2패 전부 안 켰네. 지금 키지 뭐. 어차피 평딜 좀 친 거니까.
네. 아, 잠깐만, 피하고. 오른쪽 온다.
네네.
Meteor 올 거예요.
파운틴 터졌어요.
아, 죽었어요. 대구, 대구. 두 마리. 융합 깔았어요.
네.
가운데.
파운틴 깔았어요.
감사.
조금 아껴 먹긴 해야겠네.
오케이, 권능 보고 오리진 가면 되겠네요.
네.
많이 아프다. 한 칸 비었어요. Meteor. 길게, 길게 와요.
네.
한 칸 비었고. 아니, 지금 평딜로 저렇게 깠다고 벌써? 차징 5초 전.
네. 파운틴 깔았고요.
아니, 잠깐 시드니 바꿀게요.
지금 바꿨고 차리 시작. 오른쪽.
오른쪽. 끝나고 바로 가는 건가?
오케이. 예, 끝나고. 예. 풀메이커 썼나요 지금?
트리코 돌아요.
네. 명화 깔고 가야겠다.
네. 상자 어딘가에 나왔어요. 놀랍게도.
네.
<laughs>
아이고 안 보여. 아 그냥 가야겠다 이거. 그렇습니다. 아이고 상자가 안 보여.
네.
<laughs> 갑니다. 지금 바로 둘, 셋, 발사. 와, 이 타이밍에 사슬이 안 나온다고? 아, 사슬 말고 좀 추가적으로 들려오려고 그러는데. 이장이 없었어요.
네. 네.
중국 한번 하면 넘어가겠네요.
여기요. 파운틴 한번 깔았어요.
네? 가운데 깔았죠?
네, 한가운데.
확인. 왼쪽 비었어요?
이거 녹두 두 개 같이. 네.
아, 아프다. 좋았어. 파괴 달고 포톤레인 다 들어갔네. 오른쪽.
오른쪽.
감정 떨어지고. 갑시다. 녹스 두 칸 비었고. 아, 늦게 하나. 융합 깔았어요.
네. 오야, 이 녹스 뭐야 이거.
세 마리 지나고.
오케이.
아, 역사까지 말자. 그대로 넘어가! 오케이. 4분 컷.
나이스.
바로 스킵.
네.
슬로우를 거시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떴어요.
네. 갑시다. 6번. 살아. 강화. 오, 빨리 오네.
오.
흡입. 위쪽에 상자 먹을게요.
네.
아, 근데 사실 뭐 누가 먹을 상관없지. 불밖에 없는데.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네, 권능 보고.
안 차니? 강화?
강화, 찍어. 감자랑 같이. 안전발판 활용하고. 아, 근데 괜찮아. 찬 시작.
네.
20분 55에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잠깐만.
지금 들어가면 됩니다.
먼저 쏘셔도 돼요, 이거.
아, 네네. 오케이.
아, 씨발. 실수.
나왔나요, 설마?
그러게요.
일단 쏘고. Meteor 옵니다.
아.
Meteor 다 지나가면은 스매셔. 감자. 흡입.
파운틴 깔았고.
하게. 지금 fountain 깐 자리에서 이제 포지션 유지하는 거죠.
네.
흡입. Meteor. 강내 준비, 볼 준비.
권능도 슬슬.
네. 오히려 밀려, thank you. 융합 15초 전.
네, 흡입.
네.
찾고.
시대 바꿨어요?
네. 사선이 슬슬 오면 좋은데.
오케이. 강내. 융합 깔았습니다. 중독 시작.
네.
왼쪽 상자 먹을게요. 먹었어요. 감자. 흡입.
오이씨.
강내 준비. 이거 다음에 이제, 예, 강화 올 거예요.
네, 파운틴 깔았고요. 알아, 좀 두 명인데 왜 이렇게 안 차니?
야, 뭐하냐?
<laughs> 뭐야 이거 진짜. <laughs> 가만히 걷고 있는데.
흡입. 직접 meteor요.
네.
이거 상당히 복합적인 패턴. 위로. 어그로 잡을게요.
오케이.
2초 나왔어요. 스매셔. 차링 2초 전.
오케이.
강내 볼 준비합시다. 두 번 안으로 올 거예요, 레이저.
오케이.
이거 다음 강화 레이저.
오케이, 차징 시작. 18분 정각이다. 18분 정각. meteor 보고 할 거예요.
네. 파운틴 깔았고요.
네. 잠깐 넘어갈게요.
아야, 아야, 아야.
오케이, 지금 갑니다. 파괴 달고 지금.
네. 강래 지나갔어요.
갑니다. 둘, 셋, 넷. 지금 바로 쏴세요. 아이온 썼고.
헬존이에요.
네, 헬존 확인. 라인 잡고 있어요.
네. 뭐야?
아이온 끝.
오.
Meteor입니다. 떼굴떼굴.
네. 아야.
무적기.
오, 조졌는데 이거. 안 되네.
중국 한번 하면 넘어갑니다, 이거.
네.
두 번 안으로 강화레이드 올 거예요.
오케이.
이거 다음 강화레이드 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 2초.
지금 들어가고 흡입.
파운틴 깔았고.
네. Meteor 떼굴떼굴. 흡입. 이제 강화레이드 준비. 6번 안전발판 보고 할게요.
네. 네.
아, 이거 다음이네. 흡입.
어,
레트를 안 쓰기 잘했어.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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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살아있죠. 아, 이거 존나 안 차네.
찾고.
오케이, 넘어갑시다.
네. 버프. 네, 드렸고요.
개빠른데?
너무 빠른데, 이게? 약간 이제 도전에 그게 아닌데? <laughs>
<laughs> 뿌리기를 못 썼네요, 제가. 아쉽게도.
아니.
뒤돌아요.
네. 시작부터 바뀌고.
야, 시작부터. 아, 원래 고유 패턴이에요. 한 3극에서 4극 사이가 봐야겠네요. 권능. 아직 파괴 저주에 좀 익숙하지 않아서 지금 아직은 지금 창조 좀 달고 해야
2인격 특성상 무공 다 쓰기가 좀 어렵네요.
어렵죠. <laughs> 뒤돌아요.
네.
저 이제 쿨 돌았거든요.
예. 근데 이거 배리어 왜 까지는 거지?
그러게요. 일단 전 차징 다 된 대로 바로 들어갈게요.
네네. 저도 이번 턴에 극딜 할 거라.
네.
아, 지금 포톤에 잘못 썼다. 진짜.
아, 이 극딜 딱 시작하려는 타이밍에 파운틴이 끝나니. <laughs>
<laughs> 갑시다. 포톤이 날라가서 아쉽다.
네. 오케이. 딱 폭탄 맞으면서 오리진.
좋습니다. 뒤들어요. 권능도 슬슬 옵니다.
네.
뭐야, 잘만 까지는데? 배려?
뭐 여기까지는 이제 잔여극이라 치고
그 다음이 문제죠.
이제 그다음이 까지는지가 좀 궁금하긴 해요.
아, 근데 아프다. 아씨, 아, 이거.
여기까지 이제 막 제논 오버로드 이런 것도 켜져 있고 하니까.
권능.
이번 턴이 까지냐가 이제.
뒤들어요.
그래요?
시드니 좀 바꾸고. 권능 보고 나서 중급 갑니다.
네.
오케이, 권능 옵시다.
이게 까지는 거야, 안 까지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제가 시드니 갈아 낀다고 덜 넣은 것도 있어요.
아니 뭐 어차피 갈아 끼긴 해야 되니까. <laughs>
그래, 중급 넣으니까 제대로 까이네.
그쵸, 그쵸. 아마 6번 중 2번 정도는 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이제 극딜 직전, 중극 직전 한 번씩.
아! 와우, 순식간에 까인 거 보소. 바뀐지도 몰랐죠. 차링 35초. 뒤뜰에요?
그렇게요.
차링 10초 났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이번 턴이 안 까진다.
지금 이제 차링 들어갑니다.
네. 아, 그렇네.
15초에 들어갈게요. 15초.
아, 네네. 그러네요. 이번 턴에 극딜 해야 되네.
지금 갑니다. 걸었어요.
오케이. 아, 이거 딱 시작 직전에 죽었네. 미리 안 날렸으면 됐지.
쐈어요.
또,
권능.
그렇네. 그렇게 살겠다.
뒤뜰래요?
바뀌어요. 예, 안 바뀌었고. 아마 잘하면 이번 극에도 잡겠네요.
그러게요. 아, 일단 데카 계속 써가면서. 권능.
네. 이제 스위칭.
뒤뜰래요?
바뀌어요. 예, 바뀌었고.
다음 권능 때, 아, 이번 권능 보고 나서 중급 갑니다.
네.
권능이요?
네. 오, 이번 배리어 0.4나 깠어요.
Good.
<laughs>
아, good이라 해야 되나? <laughs> 수비 구속.
예. 중급 갑니다.
아니, 중급 피 까는 거 봐라. 뭐냐, 저게? 뒤뜰래요?
입니다.
끝냅시다.
오케이.
19분 대거.
19분대?
<laughs> 개빠른데?
이게 이 정도 실수하고 19분대라고?
그러게요. 무공 다 쓴 거죠. 사무공.
아니에요. 이거 무공 못 썼어요.
어? 한 번 더요?
아니, 그건 아니고 두 번인가 밖에 없었어요.
아, 두 번 없었어요. 아.
아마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인 생존 감안했을 때 그냥 좀 더 앞에 무공 끌고 하면은 18분대 끝날 것 같아요.